오늘은 성경인물강의 여사밭과 아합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양이 워낙 방대해서 1편과 2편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 말씀으로 진행하는데 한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의 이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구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선악을 구별할 줄 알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그 오늘 말씀은 여호사밧과 남유다 여호사밧과 그 북이스라엘의 야합 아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왕, 북 이스라엘 7장 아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 오므리의 아들 아합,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얘기하고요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그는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여 너무너무 어렵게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그 악행을 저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여로밤의 죄를 가볍게 여겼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돈 사람 왕 에바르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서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을 섬겨서 예배하고 그랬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세라 상을 만들어 갖고 전 이스라엘의 왕보다 더 악하게 여와를 진노하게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했는데 그가 터를 쌓을 때마다들 아, 아비람이 죽고 그 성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은 수급이 죽었다고 얘기하는데 이, 이 내용 자체는 뭐냐면 그 여호수아 6장 26절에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에게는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이 잃고 그 문을 세울 때 그의 막내 아들이 잃었다는 그 말씀이 여기서 이루어진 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지도자를 잘 만나야 백성이 평안하다 아, 이 11개상 17장 말씀을 내용을 대표한 건데 뭐냐면 이거예요 어, 그 엘리아가 아압에게 아하베, 말하되, 아, 여와께서 살아 계시면 두고 맹사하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가 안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도 안 오고 이설도 안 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와의 말씀이 엘리아에게 임하여 말씀하셨는데 뭐냐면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신학가에 숨고 그신냇물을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까마귀들이 어, 까마귀의명령에서 거기서 너를 먹게 할 테니까 그쪽으로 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까마귀들이 아침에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자 어, 때로는 하나님 명령에부당해 느낄 수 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했었냐면, 너는 일어나 시돈에 어, 속한 사르바으로 가서 거기에서 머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 과복에 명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할 테니까 그쪽으로 가라고 이합니다 자, 근데 시돈이 어디입니까? 시돈은 아까 얘기했던 아방이 시돈왕 엣발의그딸이라고 얘기했잖습니까? 그러니까 시돈에 있는데 시돈에는 뭐예요? 아세라상이나 그 바알상을 바알신을 섬겼던 곳인데 여기가 뭐냐면 왜 그쪽으로 가라고 그러는지 하나님 어떻게 보면 정말 정말 터무니없는 명저 어떤 명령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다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어, 가지러 갈때 엘리아가 그를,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고내내 내 손에 떡한 것을 나한테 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지금 이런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과부한테 나 도와주라. 과부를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과부한테 뭐예요? 다 뺏어 먹겠다. 그런 내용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부당한 명령이 될 수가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하나님여학께서살아게짐을 두고 맹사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로한 움큼이 있는데 조금밖에 없어. 그러니까 나는 이것을 돌 주워다가 나와서 내 아들과 음식을 만들어 먹고 나중에 죽으려고 랬는데 네가 달라고 하니까 당황스럽다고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 17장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먼저 엘리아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 그다음에 내 말대로 하느니와 먼저 그것을 나에게 먼저 주고 떡한 개를 만들어서 내가 갖고 와. 그다음에 내 아들한테 줘, 주면 되지 않겠냐고 얘기하죠. 근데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다음에 이제 이그 다음에 이제 이그엘그 뭐죠 이엘리아가 얘기한 얘기가 이런 얘기를 하죠 엘리아가 뭐라 고 그러냐면 어자 여호와가 비가 지면에 내릴 때까지 이제 네가 나한테 이게 빵을 줬으니까 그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고 얘기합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하느님한테 먼저 순종해라 그러면 하느님 보 보답할, 보답할 거니까. 니가 나한테 먼저 순종하라고 그 과부한테 얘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달아보신다. 이 말씀인데 이게 뭐냐면 그, 그 집에 갔는데 그 과부한테 간데그 과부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숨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엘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 사람이야. 하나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길래 왜내 죄를 생각하게 하고 또내 아들을 죽게 하냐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왜내 죄를 생각하게 하냐라는 것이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심의 가책을 통해서 내 아들이 죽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자, 그 베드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여 깨어라, 그리고 대장 마이가 우리를... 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계 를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그 마음 자체를 잘못 갖게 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가게 돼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엘리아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하여 그의 여인의 품에 아파다 앉아 가지고 거기서 달아요 올라가고 기도를 하죠. 그래서 여자한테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왜이 가지 아들을 갖다왜 죽이시겠었어요? 하나님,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엘리아가 부리짖죠 그러니까, 거기 22절에 보면, 엘리아가 소리를 들으셨다고 얘기하고 나옵니다. 엘리아가 소리를 들으셨다는 게 뭐예요? 부르짖었기 때문에 하나님 여호께서 그아이를그 소리를 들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된다고 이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가 살아났다고 얘기합니다. 엘리아가 그 애를 안고 다락방에서. 그 어머니에게 주면서 내 아들이 살아났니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 과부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오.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내가 알겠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18절에 하나님 하나님이 사람이시오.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그게 언제 나왔습니까? 아, 마가복음 1장 24절, 누가 보면 이 되는 얘기가 나오죠. 나세렛 예수여 당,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야라라 왔나이까, 그러면서 귀신이 예수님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그 내용을 누가 이겨요그사르밧 과부가 똑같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보죠. 자, 그런데 뭐냐면 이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이제 당신 하나님의 사람이란 걸 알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5장 22절, 14절을 보면 이런게 나옵니다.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초보에 대하여 누구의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냐라고 얘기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 이 엘리야가 한 행동을 보고 이 과부가 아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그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얘기죠 우리는 뭐예요 보구성 우리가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지를 않는데 그보다는 뭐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정말 대단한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죠 거기서 나온 내용이 이 얘기죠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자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다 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아무리 오래됐더라도 그건 뭐예요? 젖 먹는 아이와 마찬가지로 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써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멸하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그 앞에 얘기가 뭐냐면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야지만 어떻게 돼요? 선악을 분별하는 그런 장성한 자가 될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아합 가문과 혼인을 하다. 자, 여호사밧이 그 뒤에 나오, 나오지만 여호사밧이 결코게 뭐 힘들고 어렵거나 싸움을 못 하거나 군대가 부기셀한테 군대가뭐 밀린다거나 이런지는 안안안안 났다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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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얘기죠. 그런데 여호사밧이 부기와 영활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하면서 인척 관계를 맺었다라고 돼 있는데 이 여기서 여호사밧의 성격을 우리가 한번 추론해 보면 여호사밧은 뭐예요? 그렇게 갈등 관계에 있는 것이 싫어했다는 얘기죠. 우리 여호사바 전까지는 뭐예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계속 싸움을 했어요. 근데 여호사바지 그러지 싫으니까 전쟁이 싫고 다툼도 싫고 그러니까 뭐예요? 아합 가문과 혼인을 갖다가 혼인 관계를 맺는 거죠. 그다음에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 아합한테 찾아가니까 아합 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우리가 안문 사람이 들찾아러 왔는데 우리 가 길라라 아무 데 가서 한번 우리 한번 함께 싸웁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어이 여호사밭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남이 아니고 우리는 사돈이니까 그래 같이 갑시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여호사밭이 뭐라고 그래요? 여호사밭이 근데 하는 얘기가 이거 여호사밭이 하느님의 사람이니까 뭐라고 했냐면 그러지 말고 한번 우리가 여호와 사람들한테 한번 말씀이 어떤지 한번 들어봅시다라고 얘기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서 그 답변을 받죠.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이 성을 왕의 손에 붙이셨나이다라고 하면서 올라가서 쌓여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길라라못이 어디냐면, 우리가 보면 그, 그, 오른쪽에 보면 길라라못이다. 지금 암몬 그 족속에 위에 있는 족속에서 살고 있는 길라라못입니다. 자, 여호사밧의부이 영화가 크게 떨적 어, 그, 어, 맺었다고 얘기하죠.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6절, 7절, 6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버시 이래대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자 선자가 또 있습니까? 라고 이제 여호사버시 물어보죠. 왜냐하면 전부 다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좀 다른 얘기를 듣고 싶었던 얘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아합 이런 얘기를 하죠. 아물리, 아물라라는 아들의 미가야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항상 꼭 나쁜 얘기만 해줘요. 좋은 얘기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싫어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미가, 자, 그러니까 여호사버 당이 뭐냐면 그 말씀은 뭐 그 사람한테 한번 예언을 한번 들어봅시다. 그랬더니 이제 미가엘을 속게 데리고 라고 얘기하죠. 자, 여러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하죠. 길라라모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이스라엘 여호와께서그 성업을 왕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이 400명 그 선지자들이 다 일구, 다 똑같은 말을 갖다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이 미가엘을 데리고 왔던 사람한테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 그 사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선지자 말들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까 당신도 꼭 좋은 말좀 해줬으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미가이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 하나님의 말씀하실 것을 나는 그냥 말할 거야. 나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아. 나는 그런 선지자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죠. 자, 16절에 보면 이렇게 되죠. 그가 그 예언을 하면서 얘기한 게 무슨냐면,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이스라엘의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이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가 뭐예요? 왕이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19절에 보면 이렇게 었습니다 그니까 러 뭐라고 하냐면, 압을 깨어 그에게 길라라머서 올라가서 죽일, 죽게 할까 하시니라고 얘기했습니다. 뭐예요? 여와께서는 압을 깨어갖고 길라라머 가서 죽여버리자. 죽여버리고 싶다라고 여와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랬더니 한 영이 나왔고, 이렇게 해줘. 아, 여호와 앞에서 와서 뭐냐면, 제가 그를 꿰어 갖고 한번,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갖고 모든 지자 입에다가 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그들이 거짓말 하게끔 만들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자, 거짓말의 영을 왕이 이 모든 지자 입에 넣어 줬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라고. 솔직하게 미가엘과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면 뭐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좋아하랴 하나님께 좋아하랴 무슨 얘기예요? 이 선지자들은 뭐예요? 하나님께 좋아하는 사람이란 얘기죠. 근데 미가엘은 뭐예요? 난 여호와를 좋게 할 거야. 하나님의 마음을 좋게 할 거야라고 얘기하죠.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다면 나는 예수님의 종이 아니야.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 아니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어, 역대하 18장 28절에서 34절 마지막 절 그쪽에 얘기하는데 강교연자의 결말은 결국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갖다가 제거하고 그사람을 갖다 잘못 정제시키고 그런 걸 하려고죠. 근데 하나님은 여기 말씀에서 우리의 말씀에서 는 성경 말씀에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것은 나한테 맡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왕이 자 이렇게 하죠. 아합이 이런 얘기하죠. 나 우리 길라람을 라 가는데 당신이 참내 왕의 옷을 의복을 좀 써서 한번 전쟁터 나가고 나는 그냥 평범한 복종을 갈게요. 그랬으니까 한번 그렇게 해 주면 안 되겠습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참그 아주 영약하고 아주 간교한 사람이죠. 왜 자기는 죽기 싫은데 대신 여호사도왕이 대신 죽어라. 똑같아 그런 얘기는 마찬가지죠. 자, 그러나서 고 뭐냐면 31절에 보면 뭐예요? 자, 30절에 보면 뭐냐. 아라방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 이렇게 얘기하죠. 야, 다른 사람하고 싸워 생각하지만 오로지 이스라엘, 그러니까 왕왕만 싸워요. 그래서 그사람 죽여버려. 그를 죽여버려. 라고 얘기하죠. 자, 보니까 이제 31절 이렇게 되죠. 하나님이 딱 보니까 뭐예요? 아하방이 나쁜, 나쁜 짓을 하고 있거든. 여호사버 죽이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하나님이 딱여호사버사한테 뭐예요? 하나님이 종한테 이런 얘기를 하죠. 사버사. 사바시의 소리를 지르며 여호께서 그를 도와갖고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켜 그를 떠나게 그 전쟁에서 떠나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근데 그 복장, 그 왕이, 왕의 복장을 벗고 다른 게 변쟁했던 그 아방은 어떻게 돼요? 자, 그가 이스라엘, 그러니까 여사바시의 이스라엘이 아닌 것 아닌 것을 알고 모든 추적을 포기해버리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면, 어떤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갖고 았는데 누가 맞았어요? 아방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야나펼 맞았어 그러면서 진중 밖으로 나가죠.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해질 무렵 뭐 피가 많이 쏟아 갖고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합이 죽게 되는 겁니다. 자, 아왕의이 가계도를 쭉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므리에서 그다 음 아합으로 아합하고 이세벨이 이세벨은 예빠알의그그저엣의 그, 그 딸이 이세벨이죠. 그래서 사도랑의예빠알의 딸이죠. 시도낭. 그다음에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서 아홉 번째 왕, 아하시아와열 번째 왕, 요람이 나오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딸, 아달라가 있는데, 아달라가 누구예요? 여사밭의 아들, 여람과 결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사밭이 정략적으로, 어떻게 해요? 아홉과 싸우기 싫으니까 정략적으로 결혼을 하고서 결혼 동맹을 만들죠. 근데 문제가 뭐냐? 아달라는 여자로 결혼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여람한테 악이 넘어갔다는 얘기죠. 또한 아들한테도 여호아스한테도 악이 넘어가서 악을 저지르는 왕으로 변신시켜 버렸다는 얘기죠. 그역서 나오는 메시지 그거 볼까요? 결국은 여자를 잘 만나야 된다. 여자를 잘 만나지 않으면 패가망신하고 목숨까지 잃을 수 있다. 그 메시지를 여기서 전달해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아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저는 아합이란 사람이 뭐냐면 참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한테 인정받기를 무리하게 그 좋아하는 사람. 그래서 400명에 대한 선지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해요? 야, 나한테 좋은 얘기 좀 해봐. 그리고 뭐예요? 자기 나쁜 얘기, 나쁜 얘기 하는 미가에는 미워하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죠. 그게 뭐냐면, 남한테 인정받고 싶어 하는 사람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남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자기 만족을 취하고 자기 어떤 그 성공을 갖다가 이룩하고 자는 사람이 바로. 이 아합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조심성이 없고 부주의한 사람, 그리고 말이 많고 뭔가 마무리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결국은 아합이 아니었나. 여러분이 한번 그 말씀 말씀 하나를 한번 하면서 그 말씀에서 나오는 그 뜻을 한번 그 생각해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을 감이 조금씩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부터는 여호사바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역대하 1 7 장에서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밭을여호사밭이 대신하여 그러니까 아사의 아들 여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사가 대신해서 죽, 아사가 죽고 난 다음에 여사밧이 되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여호께서 여사밧과 함께하였으니 이는 그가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모든 성경의 모든 기준은 뭐냐면 다윗과 같은 사람. 다윗의 길을 처음 길을 갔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다윗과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그러니까 다윗과 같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여사분 선행을 접해뿐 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5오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선에 견고하게 하심에 뭐예요? 나라를 견고하게 했다는 것은 나라를 튼튼해서 누군가와도 침략하는 자들이 먹힐 것 만들었다고 얘기하죠. 네, 6절에 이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 유다에서 제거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한 거죠. 어, 자, 8절에 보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러면서 그다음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레위 사람들한테 여호와 율법책을 가지고 그 백성들을 가르치게 또 했다고 얘기합니다. 자. 어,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이 조공을 바쳤다. 블레 이 아라비아 블레셋과 아라비아 애들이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괴롭힌 족속들이죠. 근데 뭐예요? 10절에서 보면 이렇게 나오죠. 여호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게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호 그 여호사밧은요, 두려움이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했다 두려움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내가 못할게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브레스 사람들 중에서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고 또아레비아 사람들도 순양 7,700과 순염소 7,000명을 드렸다고 얘기합니다. 그 정도까지 뭐예요? 레셋이나블레셋참 이스라엘 여러 가지 괴롭힌 사람들이지만, 네들한테 종을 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국력이 튼튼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뭐가 되어 있습니까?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여호사보살 치고자 한지라라고 돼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보살 갖다 치고자 어디를 모였어요? 그 엔게디에다가 모인 거죠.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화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왔는데 이제 이제 하사돈 손다 말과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라고 한 거죠. 엔게디가 뭐냐 사해 바다 좌측편에 있는 곳에 엔게디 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사밧에 두려워하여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를 했죠. 왜요? 하나님은 무서우니까 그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자기는 두렵다 여기서 두렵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공식적으로 여기가 두렵다고 썼은 이유가 뭐냐면 다른 게 없습니다. 뭐냐 이 사람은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 중에서 여호사보 겁쟁이인가 믿음이 신실한 자가 이 사람은 겁쟁이도 되고 믿음이 신실한 자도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나오는 그 좌측에 있는 그림이 뭐냐면 그 엔게디 골짜기인데 여기가 뭐냐면 사울 랑이 쫓길 때 다윗이 숨어 있던 곳이 엔게디 그 계곡입니다. 자. 3절에 보면 이때 온 유다 백성의 금식하라 공포하며 이 사람은 자기 혼자 하는 것보다도 꼭 남과 함께 해야지만 자기가 어떤 위안을 받을 수 있는 사람 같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합니다. 근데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죠. 우리 하나님이시오 전에 이땅 주인을 주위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오뭐 가나안 땅에는 그 족속들 다 쫓아내시고 그 땅을 누구한테주죠 아브라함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않으셨습니까 만약 재앙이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어 침판이나 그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에 주 앞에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란 가운데 환란 가운데에서 죽게 부르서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잖습니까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이 하나님 이 땅을 우리한테 줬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서만 재앙이 하면 기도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성전도 주고 다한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도와주셔야 돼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근본원에서 기도를 하라. 여보, 우리가 이런 얘기 하죠. 여호와를 아파, 여호와 리씨, 여호와, 뭐 여러 가지 그런 얘기를 하죠. 그, 그게 무슨 얘기냐? 여호와, 하나님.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나 치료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뭐냐면, 무슨 앞에 성경의 말씀을 갚고서 기도해야지만, 하나님한테 부르 그 지으면 하나님이 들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그이 역대화 20장에, 20장에 나오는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렇게 샘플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을 것을 보호 없어서, 그들이 와서 주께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아까 바로 전에 얘기했던 요 전자리 얘기했던 내용들이 뭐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다 준 건데 얘네들이 와서 우리 뺏어가려고 그래요.라고 그 말씀들 갖고 성, 우리를 갖고 말씀을 갖고 일단은 강구를 기도를 해라. 그런데 그 다음에 뭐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찌할지도 모르고 알지도 못하고 우리는 주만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나의 입장을, 나의 현실을 강구해라. 얘기해라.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유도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뭐예요? 그렇게 하느님, 그때 되면 하느님이 응답하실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뭐예요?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자, 하느님 응답받았으면 뭐예요? 가만히 있어요. 사고가 떨어질때까지 입발리고 밑에, 그 사과나무 밑에서 있어요. 아니란 얘기죠. 뭐예요? 너희들이 할 거는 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경비하고 찬성을 드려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여호와를 끝까지 신뢰하고 그러면 경고히 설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뭐냐면 7번이 못 하고 있습니다. 찬성까지 하는데 응답이 늦게 오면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 우리 우리 나 나를 갖다 안 받아 줄 거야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못 한다는 거죠. 보통 보통 사람이 6번까지 하고 끝나는 거죠. 자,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계십니까? 신뢰해라. 그리고 끝까지 견뎌라. 그러면서 그다음에 너희 뭐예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내가 그들을 패게 만들겠다. 그렇게 너희가 신뢰하면 가장 중요한 게 신뢰라는 얘기죠. 신뢰하고 끝까지 버티면 내가 너희 응답을 갖다 행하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해요? 여호사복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 때 본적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다음에 보너스로 하나님이 너한테 재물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얘기해요? 마지막, 그 다음에 여와를 성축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늘 이 역대에서 나오는 20장의 말씀은 뭐냐면 강구서부터 마지막 여와를 성축할 때까지 그 과정을 한번 저희가 뽑아 봤습니다. 자, 20장 31절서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자, 여호사버지 뭐예요? 25년 동안 다스렸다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뭐예요? 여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근데 다른 거다 아세라상도 없애고 다, 다 없앴는데, 뭐예요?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결국은 육신의 정역, 안목의 정역, 이생의 자랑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볼수 있는 것, 보여지는 것들, 그런 것을 없애버릴 필요가 있다. 우리가, 우리가 이런 거가 있죠. 우리가 그 술을 먹는 사람과 같이 어울리면 어떻게 해요? 술 먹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마약을 먹는 사람과 같이 하면 어떻게 해요? 마약을 먹게 된다는 얘기죠. 번익선 사건도 결국은 뭐예요? 마약을 같이 하고, 동영상을 찍는 친구들과 같이 있다 보면 나도 그런 나쁜 놈이 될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요한일서 2장 17절에 보면 뭐예요? 이사상에도그 정욕도 지나간다라고 해서 이 세상 정욕은 어떻게 해요? 지나갈 수밖에 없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세의 자랑 다 지나갈 수 있는 건데 뭐예요? 오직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그 안에 거할 수 있다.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정욕 모두 버릴 수밖에 없다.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엘리사렛이 여러 사벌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 아시아와 왜교시합니까 이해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 아방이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방의 아들 그러니까 사위죠, 사위. 아시아와 교제해갖고 어떻게 해요? 어, 아시아는 무지하게 심히 악을 행하는자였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죠. 아방과 아방의 아버지의 아, 악행과 이세벨의 악행을 보고 자란 애가 어떻게 해요? 그럴 수밖에 없다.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심리학에서 얘기할 때 세대 전수라고 얘기죠, 그죠 대물림 그런 걸 했다는 얘기죠. 자, 두 왕이 서로 연합하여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게온 개별에서 배를 만들었다고 얘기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스로 가갖고 어떻게요? 해 자, 미래사 사람 도, 어 도디우, 아, 도디와후와의 아들 엘리셀이여호사벗을 향하여 뭐라 그래요? 왜 저렇게 악한 놈하고 만납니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죠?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피하시라 하더니다. 뭐예요? 배를 부셔져 버린 거죠. 그래 갖고 다이스를 가지 못하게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여호사밧은 어떤 사람이냐? 자, 두려워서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렸던 사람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을 난처하게 하지 않고 뭐예요? 겁이 많기 때문에 두려움을 많기 때문에 남들한테 불편한 말을 갖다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과도 타협하고 그 아시아 자기 그 사위하고도 배들 같이 만들어 갖고 뭐 갈등을 갖다가 피하고 전쟁을 피하자고 했던 사람 중한 사람이 바로 이 누구예요? 이 여호사박 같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과 우리가 같이 해야지만 어떤 왕과 같이 해지만 야 내가 행복할 수 있는가? 여러분은. 한번생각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그 정치를 같은 것을 한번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우리 정치가 과연 어디를 가고 있나? 그리고 우리 정치가 어 정말 잘 가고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검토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